최근 구직자들의 평균 연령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직장인들이 꼽은 신입사원 마지노선 나이대가 알려졌습니다. 13일 HR테크 기업 인크루트가 실시한 신입사원 적정 나이 조사 결과에 따르면 남자는 평균 29.4세, 여자는 평균 27.6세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조사와 비교했을 때 남자, 여자 모두 평균 1.1세 상승했습니다. 또한 신입사원 입사 마지노선 나이에 대해선 남자와 여자 각각 평균 33.5세, 평균 31.6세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작년 조사에 비해 남자는 1.7세, 여자는 1.6세 상승했습니다. 신입사원의 나이가 높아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선 경기 침체로 인한 채용 감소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이어 중고 신입의 증가, 인턴, 아르바이트 등 경험과 경력 쌓는 시간 증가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신입사원 나이에 마지노선을 두자는 방침에 대해선 응답자 10명 중 7명이 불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 이유론 나이와 업무 능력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서 나이 제한 때문에 좋은 인재를 놓칠 수 있어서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나이 제한에 찬성한다는 이들 중에선 신입 나이가 많으면 기존 직원들이 불편해해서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원자의 나이가 합격에 영향을 끼치는 질문엔 75.1%의 응답자가 영향이 크다고 답했습니다.